탈색 모발에 직펌 해볼게요. 롱디직펌제 손상모용을 사용했습니다. 펌퀸하연을 확인해주세요. 손상모용 단독을 도포한 후에
결강을 먼저 잡고 디지털 와인딩 했습니다. 외부 공기 차단을 시켜주어야 하는 환원제이기 때문에 부직포는 중화 전까지 꼭 덧대어 주어야 합니다. 디지털 가열은 80도에 10분 가열하였고요. 자연 방치로 쿨링 타임을 가진 후 테스트를 봅니다. 컬 탄력을 확인한 후 롱디 중화제, 과산화수소 2% 중화제로 7분 방치를 해봅니다. 중화 후에 헹구기만 한 모습이고요. 끝부분만 자르고 릿지를 잡아서 100% 건조한 모습입니다. 탈색 모발 1회까지는 무난하게 롱디 직펌제 손상모용 단독으로 예쁜 컬 만들 수 있으니 테스트를 보신 다음에 예쁜 컬 시술하세요. 롱디 직펌제 유사품을 주의해주세요. 오늘도 예쁜 머리 하세요.